쌤, 저 잘렸어요.
아, 괜찮아요. 뭐, 더 보이잖아.
열네 개.
어, 이거, 아, 열네 개? 아, 핵심 중요 정보가 잘려가지고 얘기를 해줬구나. 고마워. 봐봐. 한 개 육백 원인 사탕과 한 개 팔백 원인 초콜릿 합해서 열네 개를 사려고 한대요. 얘들아, 초콜릿을 몇 개 살 수 있는가 라고 했대요. 내가 이렇게 쓸게요. 한 개의, 야, 지금 주인공이 누구야? 초콜릿 아니야?
맞아요.
그죠? 활용 문제가 나오면 내가 구할 답을 항상 X로 놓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죠? 주인공이 X죠? 자, 그럼 나는 초콜릿의 개수를 X라고 놨어요. 그러면 사탕의 개수는 몇 개라고 놔야 돼? Y 말고
X 플러스 십삼?
십사 마이너스 X예요.
십사 마이너스
그렇죠? 왜? 사탕과 초콜릿을 합쳐서 열네 개가 돼야 되기 때문이죠. 맞지요?
네.
어, 그러면 한 개 육백 원인 사탕을 저만큼 사고 팔백 원인 놈을 이렇게 샀어. 근데 가격이 요놈 이상, 요놈 이하가 되게 하시오. 내가 돈이 얼마가 들어? 육백 원짜리 사탕을 십사 마이너스 X개를 샀고요. 플러스 팔백 원짜리 초콜릿을 X개 샀어요. 이게 내가 들어간 돈이지?
예.
이거 이상할 거 없죠? 내가 이만큼 돈을 쓴 거예요. 그 돈이 얼마?
구천사백.
구천사백 원보다 이상이고, 그리고 만 원 이하? 어, 만 원 이하. 니들 이하가 뭐니? 이하랑 미만의 차이는 알죠? 미만은 등호가 없는 거예요. 그지? 당연아. 이하는 등호가 없는 거고, 미만은, 아니, 미안, 미안, 미안. 이하는 등호가 있는 거고, 미만은 등호가 없는 거죠? 그죠? 야, 니들 너무 졸아서 안 되겠어.
어, 추워요.
춥게 만들어야지.
저 안 죽는데?
어? 너 다른, 다른 위치로 옮겨. 직격이야, 거기가?
아니, 그냥 추워요.
자, 봅시다. 요거 풀면 정답이겠죠? 풀어볼게요. 야, 십육에, 아, 육에다가 십사 곱하면 뭐 되니?
어,
팔십, 팔십사?
팔십사요?
팔천사백 원이죠?
네.
마이너스 육백 엑스랑 팔백 엑스니까 어, 플러스 이백 엑스로 적으면 되겠죠?
이백. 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세 개의 변에서 다 팔천사백 원 다 빼볼게요. 그럼 왼쪽 놈 뭐 돼요? 천.
어, 천.
그리고 가운데 놈은 이백 엑스.
이백.
끝에 놈은 천육백?
천육백. 예.
팔천사백 뺐으니까 맞죠? 어, 그럼 이 상태에서 양변을 이백으로 나눌게요.
이백으로
나눌게요. 오 되죠?
X 팔.
X 이백, 팔. 그럼 X의 범위가 이렇게 나온 거죠. 초콜릿은 몇 개까지 살 수 있는가? 오에서 팔? 삼 번? 음.